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어, 루미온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어, 약간 좀, 음, 그 영상 자체가 아, 좀 약간 좀 살아있는 느낌 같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은 보통 이제 어, 건축물을 이제 이쁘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조경 요소가 있는데, 조경에 보면 나무가 있겠죠. 물론 이제 그 나무가 아, 있다고 해서 그것이 살아있는 느낌을 줄 수는 없는데, 나무에 나뭇잎이 살짝 바람에 흔들리게 되면은 어, 영상 자체가 약간 좀, 어, 좀 살아, 살아있는 느낌, 음, 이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외에 어, 구름이 흘러간다든지 혹은 뭐 새가 지나간다든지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데, 어, 지금 오늘 영상에서는 루미온에서 바람을 느끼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을 느끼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어, 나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서 기존에 있는 나무를 제거를 하고, 이게 선택이 안 되니까 예, 수목 쪽에서 예, 선택을 하고, 그렇죠? 예, 요거 선택, 이런 식으로 어, 제거한 다음에 새로운 나무를 넣어볼게요. 나무는 이제 기존 나무, 나무 상관없지만은 아마 그 세밀한 자연이라는 그 나무 데이터가 있는데, 그걸 쓰시게 되면은 상당히 좀 좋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나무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어, 배치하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나무가 있지만은 나무 라이브러리 중에서 여기 보시면은 동그라미가 있는 거 있어요. 고품질 나무. 우선에 세밀한 자밀한 자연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이 번역이 바뀌어가지고 고품질 라면, 아, 고품질 나무, 이렇게 다른, 다른 나무도 되긴 되는데 이게 좀 잘, 잘 됩니다. 이게 이게 아마 그 프로 버전만 있고, 이게 스튜디오 버전에서는 어, 스탠다드 버전에서는 적용되진 않고요. 하여튼 아마 요 기능 때문에 아마 기존에 그, 어, 스탠다드 버전 쓰신 분들이 프로 버전으로 바꾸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네 개가 더 있는데 하나, 둘, 셋, 네 개죠. 하나를 여기에 놓고 다른 거 좀 넣어볼게요. 좀 이 정도? 네. 어, 좀 그렇네. 요거, 요거를 놓고 요런 나무도 넣어볼게요. 세 구를 넣었는데, 음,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사라지고요. 근데 요거 넣는다고 해서 이게 바람이 느껴지진 않거든요. 예, 바람이 느껴. 여기 뒤에 보면 사람이 살짝 움직이는 건 보이는데 이렇게 바람이 느껴지진 않아요. 이제 요걸 이제 영상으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 탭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영, 우측 하단에 영상 이걸 눌렀어요. 그러면은 방향이 좀 엉뚱한 데로 됐기 때문에, 자, 새로운 여기 장면에서 이게 너무 들어가 있네, 실내로. 음.
지금 이쪽이 아니라 이쪽, 이쪽에다가 이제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이쪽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요 네 그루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살짝 나 느낌상 이제 잘 보이게 하려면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줌인 하게 되면 좀 잘 보이겠죠? 놓고 살짝만 움직였어요. 너무 이렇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놓고 여기 사 초 정도 돼 있는데 뭐, 뭐 이 정도? 예, 이 정도. 지금 바람이 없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만 움직입니다. 바람은 없어요. 예, 상황에서 우측 하단에 클릭됐고, 그 다음에 여기에 사용자 스타일에 그냥 나 스타일 기본 값이죠. 이거 한다고 해서 뭐 바람이 이렇게 움직이진 않아요. 예, 여기서 이렇게 놓고 카메라만 움직이죠. 카메라만. 자, 그럼 여기 효과를 넣으시려면은 에프엑스 효과 부분, 효과 부분에 보시면은 어, 여기 하늘 날씨라고 있어요. 날씨의 바람. 역시 이거 넣는다고 해서 바람이 움직이진 않습니다. 여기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에 이제 키를 넣으셔야 돼요. 바람 색이라든지 방향, 여기에 왼쪽 상단에 부분이 있는데 여기 있죠. 이게 지금 몇 초짜리인지 여기 첫 번째 여기 한, 한 이 초 정도 상황에서 일단 키 값을 넣어야 돼요. 이 시점에 뭘 값을 어떤 걸 설정해야 될지를 일단 이걸 클릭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바람의 속도라든지 뭐 방향 이런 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람의 속도. 그 다음에 다른 시간대에다가 한 일 초쯤에다가 한 번 더 넣으셔야 돼요. 여기, 여기 속도를 넣을 수 없는 이유가 키 값이 없어서 그래요. 넣어야 돼요. 이렇게 넣고 바람의 속도 좀 더 세게, 바람 방향은 놔두고, 그 다음에 한 이 초 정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초 정도쯤에도 여기에 키프레임을 넣고 속도를 여기, 여기서는 바람이 약했다가 셌다가 다시 약해지는 이렇게 놓고 됐습니다. 이렇게 바람의 방향도 뭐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이제 살짝 보이죠? 예, 이렇게 바람의 방향 이렇게 돼 있고, 요것도 키프레임을 넣고요. 다시 한번 세게 해볼게요. 삼 초에다가 넣고 바람 요것도 다 넣어볼게요. 요것도 요 왜 방금 전에 만들었 요 전에 단계 요걸 만들었기 때문에 이걸 수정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사 초에서 다시 약하게 해지는 걸 해볼까요? 키를 넣고 바람을 약하게, 또 요것도 다 키값을 넣고요. 이거는 다시 이렇게 네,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서 미리 보기 한번 볼게요. 클릭을 해보면은 자, 이제 바람이 산들산들 움직이죠. 이런 식으로. 요게 있, 있는 것과 없는 거는 영상에 좀 차이가 심해요, 사실은. 요 상황에서 요 앞부분만 좀 뭐랄까 좀 더 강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 아마 저 같은 에프엑스 보면은 아마 카메라에 음, 피사계 심도 기능을 넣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제 앞에다가, 아, 여기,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됐죠. 예. 이 상황에서 이렇게 돌려보시면은 이 부분만 좀 깔끔하게 나타나겠죠. 예, 이런 식으로 시간이 지나면 좀 깔끔하게 나타납니다. 이런 식으로. 어, 사실은 이제 렌더링이라는 부분은 이제, 어, 약간 원래 원 건물 자체를 돋보이게 하는 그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돋보이게 한다라는 테크닉들은 이제 별 큰 기술은 아닌데 그 기술을 알지 못하면은 아, 영상 자체가 이렇게 좀 살아나지 못하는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색, 나, 나중에 뭐 색감이라든지 뭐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넣을 수가 있는데 결국은, 결국은 이제 루미온이라는 거는 그런 꾸미는 거죠. 네, 꾸미는 효과. 예. 별것도 아니지만은 알게 되면은 결과물이 다, 완전히 달라 보이는 그런 팁이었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